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자동차의 어떤 그런 외장 느낌이 나는 그런 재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축구회총무입니다. 오늘은 노트북이 하나 생겨서 같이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도 언박싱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어, 처음 찍는 언박싱 영상인데 어, 조금 서툴러도 어, 기억해 봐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노트북이 도착을 했는데 이 박스를 봤을 적에는 아, 요즘 노트북이 이렇게 나오나? 어, 이렇게 얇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되게 크기가 작게 보여요. 그리고 요즘에 노트북 박스도 되게 세련되게 나온다는 느낌을 들 정도로 얇고 되게 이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이 박스를 열어볼 텐데요. 어, 여느 전자제품을 사면 항상 이런 박스를 뜯기 전에 이런 스티커들이 있죠. 어, 영어로 표현되어 있긴 한데 음, 만약에 이걸 스티커를 뜯게 되면 나중에 이제 반품이 안 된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영문으로 되어 있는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이거를 조심스럽게 뜯어 보겠습니다. 예, 근데 성격이 저는 이거를 그냥 칼로 확 째지 않고요. 항상 이렇게 제품 오면은 이렇게 중요하지도 않은데 이렇게 원본 그대로를 보존하려고 <laughs> 이렇게 스티커를 이렇게 조심스럽게 떼어납니다. 그리고 스티커가 잘 떨어지기도 하네요. 네, 스티커를 떼고 닫혀있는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열어보면은요, 박스 안에는 이렇게 내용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은 봉투 하나가 있는데 이 봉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어, 삼성 컴퓨터 고객님께 감사드립니다. 뭐 불편함이 생기면 어떻게 하라는 거, 그 다음에 뭐 앱을 설치하라는 거랑, 그 다음에 간단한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이런 것들은 전자제품 어느 것들을 사더라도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전원선 케이블이라고 해야 되네요.
설명서는 어떻게 명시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 예, 구성품 확인, 예, 컴퓨터와 에이씨 어댑터라고 되어 있네요. 어, 되게 간단하게 딱 두 개만 들어있네요. 응? 마우스는 어떻게 되지? 뭐 신청하는 게 있으려나? 옛날에 컴퓨터 시작에는 사은품으로 막 따로 홈페이지에 가서 신청하고 했는데 요즘에도 그런 혜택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에이씨 어댑터에 보시면은요, 어, 컴퓨터에 연결한 단자는 옛날에 그런 컴퓨터, 노트북과 또 그런 별 차이가 없어요. 다만 보시면 여기 삼성 로고가 크게 있고 이게 좀 커 보입니다. 예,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음, 마찬가지로 전원 어댑터도 뭐 별 차이가 없네요. 뭐 틀린 줄 알았더니. 예, 이렇게 꺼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트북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예, 박스를 이제 옆으로 잠깐 치우고요. 예, 이렇게 완충 포장이 되어 있는 그런 노트북을 한번 천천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근두근 두근두근. 야, 예. 예, 여기 보이시나요? 예, 노트북이 지금 불빛에 반사되는 게 어, 상당히 고급스러운 그런 메탈 재질입니다. 예, 딱 봐도 무슨 자동차 외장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그 정도로 되게 고급스럽게 보이고요. 아, 이거 필름을 씌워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좀 물건을 사면은 좀 오래 쓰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조심스럽게 쓰는 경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노트북을 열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노트북을 열기 전에 어, 이 노트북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요. 어, 이 노트북은 어, 삼성 노트북 세븐 포스라는 모델인데, 아, 모델 품번은요, 엔티 칠육공 엑스 비 엑스 칠구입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노트북이고요. 어, 기본 정보는 어, 인터넷과 삼성전자 홈페이지에서도 확인이 가능한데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요. 어, 씨피유는요, 어, 코어 아이 세븐, 예, 팔 세대로 불리는 위스키 레이크, 예, 그런 팔 세대 코어 아이 세븐이고요. 메모리는 팔 기가바이트고요. 화면 크기는 삼십구 점 육이 센티미터로 나와 있는데, 어, 일 인치에 이 점 오사 정도 되니까 나누기를 하면은 십오 점 육 인치가 되는 그런 화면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어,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오공이라는 모델인데, 이거는 좀 이 노트북의 좀 두드러지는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해요.
그리고 저장장치, 즉 하드는 에스에스디 예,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입니다. 예, 운영체제는 뭐 윈도우 텐이고요. 어, 여기 웹카메라도 달려있는데 웹카메라는 칠십이만 화소라고 하네요. 무게는 일 점 팔오 킬로그램이고요. 두께는 일 점 칠구 센티미터여서 되게 얇다고 합니다. 네, 이 정도로 간단하게 이 노트북에 대한 기본 정보를 알려드렸고요. 네, 이렇게 노트북을 열면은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자동차의 어떤 그런 외장 느낌이 나는 그런 재질입니다. 전체적으로 메탈 소재로 되어 있어요. 네, 근데 이 키보드 쪽은 이제 플라스틱인데 메탈 느낌 나는 그런 플라스틱이고요. 이거 다른 데는 다 메탈, 진짜 메탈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웹카메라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달려 있는데 이게 칠십, 칠백이십만 화소가 된다고 하고요. 네, 보이시는 거 그대로 노트북이 되게 슬림하면서 고급스러우면서 예, 그런 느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트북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 있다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래픽 카드, 예, 지포스, 어, 지티엑스 일육오공, 예, 탑재해서 성능이 매우 뛰어나다고 해요. 예, 속도도 빠르고, 그리고 비디오 편집이나 쓰리디 디자인 작업하는 데 있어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를 한다고 합니다. 어, 저도 지금 쓰고 있는 컴퓨터가 너무 오래돼서 예, 한번 좀 그런 어떠한 영상 편집에 있어서 좀 효율성과 좀 박차를 가할 수 있는 걸 고민하다가 이 노트북이 지금 제 손에 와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 노트북을 통해서 좀 많은, 음, 동영상 작업들이 그런 작업 환경이 좀 개선되리라는 그런 기대를 갖게끔 하는 그 노트북입니다. 그리고 또 용량 확장이, 어, 좀 뛰어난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이 노트북 이 안쪽에 여분 슬롯들이 있어 가지고요. 어, 용량 확장하는 데 있어서 좀 용이하다고 합니다. 뭐 물론 돈은 들겠죠. 아, 그래서 이게 영상 편집하는 분들에게 아, 좋은 노트북이라고 좀 소문이 나여 있다고 하는데, 아, 저도 한번 써보고 예, 이 노트북이 좋은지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맞는지, 좋은지, 효율성이 좋은지. 네. 네, 그리고 메탈 바디에, 아까 말씀드렸던 메탈 바디에 예, 두께가 일 점 칠구 센티미터여 가지고요. 아, 슬림해서 어느 가방에도, 여기 보시는 거 보여드릴까요? 여기 노트북 잠깐 닫을게요. 네, 여기 되게 슬림합니다. 이래서 무게도 예, 일 점 팔오 킬로그램인데 예, 이 정도면 충분히 들고 다닐 수 있고 가방에 지고 다닐 수 있고, 예, 물론 뭐 그램, 그램 제품에 비해서는 무겁지만요. 예, 충분히 휴대성도 가지고 있고요. 어느 가방에나 들어간다고 합니다.
다시 노트북을 열어서 키보드가 예, 좀 넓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밤에도 작업할 수 있게끔 아, 백라이트 기능이 있어가지고 네, 어두운 곳에서도 이제 키보드가 잘 보인다고 해요. 불이 들어와가지고. 네, 뭐 그런 또 특징을 가지고 있는 노트북입니다. 그리고 또 부가적으로 특징이 있는데, 어, 알아보니까 기가 와이파이로 인터넷 속도가 빠르다는 거, 그 다음에 뭐 돌비 어텀 사운드, 예, 가 들어가서 사운드 감이 되게 좋다고 해요. 소리가. 영상 보기에도 당연히 좋겠죠. 그 다음에 지문인식 기능을 갖고 있어 가지고요. 어, 로그인이 되게 빠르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자기만의 폴더를 자기만 볼 수 있고 남에게는 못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뭐 시크릿 폴더 기능이라는 그런 보안 기능도 갖고 있다고 해요. 앞으로 추후에 이제 이 노트북을 써보고요. 어, 그런 장점이 있으면은 그때는 더 집중적으로 그 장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노트북 오늘 열었으니까요. 일단은 부팅을 해서 윈도우 화면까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켜볼게요.